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금요일도 함께 하시고 또 내일 토요일 지나 주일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23일 전도축제에 많은 영혼 오도록 축복하시고 모든 성도가 한마음 되게 하시고 어둠의 영이 틈 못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2장 12절로 22절, 베드로후서 2장 12절로 22절 읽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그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 그들의 속임수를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 저주의 자식이라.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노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를 말하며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었나니 그들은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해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참된 속담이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곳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아멘. 네, 오늘 금요일입니다. 거짓된 가르침의 허무함과 비참함입니다. 여전히 그 예수님이 적그리스도가 오고 거짓 선지자들이 온다 그랬죠. 그러면서 알곡과 죽정이, 가라지와 곡식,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 이렇게 쭉 여러 가지로 주님은 비유적으로 설명한 초기교회 벌써 이런 이단들 위해서 엊그제 말씀드린 대로 마르시온, 또 몬타니우스주, 영지주의, 가현설, 할례당, 니골라당 크고 많았어요. 오늘날도 많잖아요. 자, 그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한 이성 없는 짐승 같아. 여러분, 차를 몰고 가다 보면 닭장차가 닭을 싣고 가고 돼지차가 돼지 싣고 가고 또 한우차가 한우 싣고 가는데 걔들은 죽으러 가요. 도살장으로.
근데 그 뭐 한 3개월, 6개월, 1년, 2년씩 커가지고 다 죽으라가 불쌍해. 걔네들은 사람들이 식욕, 먹기 위하여 키우는 짐승들이지. 근데 걔네들은 그걸 모르고 크겠지. 불쌍해. 근데 이단들도 그렇게 짐승같이 잡혀 죽기 위하여 태어난 짐승같이 이단들도 지옥 가기 위하여 존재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불쌍하던 의미에서. 거기 속아 넘어가지고 그들과 똑같이 지옥 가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보들이죠. 그래서 그들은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 멸망을 당한다. 다 멸망을 당하고. 노아 홍수에 멸망당하고 소돔 고모라에 멸망당하고 다 멸망당했죠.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근데 이런 자들은 쾌락, 방종, 호색, 그리고 성적 욕망, 그 다음에 물질적 욕망을 채우는데 급한 자들이죠. 그러니까 종교를 만들어서 그럴듯하게 만들어서 속여가면서 자기들 개인의 이익을 취하는 자들을 바로 이단들입니다. 여러분, 교주들 치고 부자 아닌 사람들이 있어요. 다 궁을 짓고 살잖아요. 야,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주에 그치지 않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 주로 믿음이 없는 사람들, 믿음이 어린 사람들, 또 심리적으로 약한, 정신적으로 약한 사람들을 미혹해서 끌고 가지요. 그 세렝게티라든지 동물의 왕국이 사자가 사냥을 할 때 힘 있는 동물한테 못 덤벼요. 코끼리라든지, 그리고 힘센 그러한 무슨 뭐 코뿔소라든지 못 덤벼요. 가젤이라든지 누떼라든지, 그것도 병들고 약한 어린 새끼, 기린도 큰 기린한테 못 덤비고 어린 기린, 갓 태어난 이런 거 덤벼요. 영적으로 약한 자들이 있거든요. 이런 자들에게 포섭하고 가까이 가서 미혹하고 끌고 가죠. 그들의 바른 길을 떠나 미혹돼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나. 이 사사기서에 이스라엘, 민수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갈 때, 이제 그 에돔의 발락 임금이 자기네 앞으로 어마어마한 이스라엘 백성이 지나가는 게 깜짝 놀라고, 당시 브올의 무당 발람을 돈을 주고 매수했어요. 하나님이 가지 말라 그랬는데 가다가 나귀가 그를 막 책망하잖아요. 천사가 칼을 뽑고 죽이려고 하는 거를 나귀는 봤는데 발람 못 봤단 말이야. 그래서 나귀한테 책망을 받. 그래도 갔어. 결국은 그 발람은 이스라엘 저주했지만 하나님의 저주가 나가지 않겠지. 짐승한테 책망을 받, 짐승한테. 뭐 짐승한테 책망받은 게 뭐예요? 인간이 짐승만 못하다는 거죠. 이단이 그런 자들이. 이들은 물 없는 샘, 물 없는 샘 무슨 소용이 있어요? 아무 소용이 없죠. 광풍에 밀려온 안개, 안개는 광풍에 끝도 없이 밀려와요. 멈출 수가 없어요. 불안전하다 이 말이죠.
캄캄함 어두움이 예비되었다. 왜? 어디에? 지옥으로 간다 이 말이에요. 이단들은 다 지옥 가요. 허탄한 자랑을 말하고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 유혹하는다. 교리로서 안 되면 이제 육체적 음탕, 정욕 이런 걸로 꼬여서 결국은 넘어지게 하는 거죠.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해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이니 누구든지 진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그럼요. 결국 이단에 넘어간 자들은 거기서 뭐 그들의 교리를 가지고 뭐 기쁨을 누리고 그 안에서 자기들 나름대로 행복을 누린다 하더라도 그 이단인데. 여러분, 도둑놈이 도둑질을 해가지고 선한 행위를 한다? 가난한 자들 나눠주고 어려운 자들을 궁핍한 자를 돌아준다? 그러니까 그들과 하나가 돼가지고 노략질하고 훔치고 뺏고 그래서 가난한 자들 주면 그게 선한 행위입니까? 아니잖아요. 임꺽정이 아무리 그가 뭐 탐관 우리들 잘못하는 사람들 부자 것들 뺏어서 가난한 자들 줬다고 하지만 그 선행은 용서받을 수 없는 선행이죠. 인정받을 수 없는 선행. 왜? 그 본질이 잘못됐으니까. 훔친 건 안 돼요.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다른 사람의 자선을 하려면 자기가 일을 하고 자기가 돈을 벌고 자기가 만들어서 줘야지. 남의 것을 뭘 그 뺏어온 사람들이 나쁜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 뺏어오는 것 자체가 죄인데. 이단들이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물론 이단들도 거기서 뭐 윤리를 강조하고 거룩한 예배를 말하고 무슨 뭐 찬송을 부르고 자기들 나름대로 무슨 뭐 선을 가르치는지 모르겠어. 그렇다 하더라도 그 본질이 잘못됐는데. <laughs> 아무 소용이 없는 게 사상 누각이죠. 만일 그들이 주 되신 구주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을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인 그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하다. 가짜는 어디까지나 가짜예요. 진짜가 될 수가 없는 거라. 그러므로 이 이단을 경계해야 되고 이단 만나지 말아야 되고 이단에 넘어가지 말아야 되고 이단에 빠진 자들이 빨리 꺼내야 돼. 꺼내야 돼. 의의 도를 안 후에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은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낫다. 차라리 그럴 바에는 아예 불신자가 오히려 이단에 가는 것보다 낫어. 그럴 수도 있어. 이단이 받는 멸망의 그 심판과 불신자가 받는 심판은 차원이 달라요. 차원이 달라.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토했던 곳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을 그들에게 응하게 하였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구주를 믿는 바른 교회를 다니다가 이단으로 간 자는 그 이단에 가는 게 곧 성령을 훼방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개가 토하였던 곳으로 돌아가는 것이나 돼지가 씻고 다시 더러운 시궁창에 빠지는 거나 똑같다 이 말이야. 죄악 가운데 구원받아서 겨우 하나님 백성 삼아놨더니 그 죄악보다 더 무서운 이단의 죄악으로 빠져들어가는지 참 기가 막힌 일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거짓 가르침의 허무함과 비참함을 인식하고 어쨌든 간에 신천지 이단, 안상홍 이단, 그리고 뭐 많은 이단이 있어요. 여호와의 증인 이단, 또 무슨 뭐 몰몬 이단 많이 있는데 이런 이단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여러분의 영을 끝까지 지켜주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오늘 또 말씀을 배웠습니다. 신실한 하나님 백성으로 살게 하옵소서. 전도주일 내일 모레, 아니 한 주 후에 있습니다. 23일 날 한 사람이 두 사람 400명이 모이는 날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크게 축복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